절대 도달 불가능한 인류 미답의 땅 3선. 1. 크르베라 동굴. 지구의 깊숙한 곳에 2km나 되는 깊이를 가진 것으로 확인된 수직형 동굴이다. 세계에서 가장 깊은 동굴로 알려져 있으며 아직까지 누구도 도달한 적이 없다. 그 이유는 이 동굴이 100m마다 기온이 3도씩 상승하며 가장 깊은 곳의 온도는 66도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작열지옥이 되기 때문이다. 이 생명이 없는 바다. 남태평양의 포인트 네모는 육지에서 2700km 이상 떨어진 곳으로 물고기도 새도 존재하지 않는 대양의 중심지이다. 그야말로 지구에서 생명의 무해 공간이라 할 수 있는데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 것을 이용해 우주에서 떨어지는 위성 등 우주 쓰레기가 이곳에 떨어지고 있다. 3. 나미브 사막. 아프리카 나미비아를 가로지르는 이 사막은 총 길이가 1288km에 이르며 8천만 년 전에 가장 오래된 사막으로도 불린다. 중심부는 건조함과 고온이 심각한 가혹한 환경으로 인해 의 대지라고도 불리며 인류의 침입을 거부하는 듯한 곳이라 한다.